자, 안녕하세요. 곰돌 TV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플래시 게임 클리커 몬스터가 되겠습니다. 클리커 몬스터 2년 전에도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요. 이번에 좀 더 자세한 내용으로 설명을 해드리고자 다시 한번 영상을 녹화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게임 블루터라는 곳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게임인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몬스터가 있고 또 레벨도 있는데요. 아까 전에 잠깐 플레이 했는데 그래서 돈이 좀 쌓여 있고요. 레벨도 살짝 올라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몬스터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고 돈이 쌓입니다. 1레벨은 굉장히 낮은 레벨이잖아요. 그래서 돈도 굉장히 적게 쌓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 2원씩 쌓입니다. 동전도 하나밖에 안 주죠. 자, 이렇게 코인이 모여지면은 이렇게 일정한 가격이 되면은 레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강화를 시키거나 혹은 새로운 무기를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레벨. 자, 좀 강해졌죠? 꽃 몬스터가 나왔는데 이 몬스터를 또 5마리를 처치하면은 다음 레벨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편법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 편법도 같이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전이 지금 이렇게 있고요. 1레벨에서 이렇게 먼저 몬스터를 좀 많이 이렇게 쓰러뜨리세요. 그러면 동전이 좀 모여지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갑자기 레벨을 올리면은 동전의 가치가 더 늘어납니다. 아까 3원 올라가는 거 보셨죠? 이거는 이제 나중에 후반에 가면은 더 중요하게 쓰여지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새로운 무기를 하나 레벨업을 시켰는데요. 데미지가 많이 강해졌습니다. 거의 한 5번 정도를 클릭을 하면은 바로 쓰러뜨릴 정도죠. 자, 레벨업. 자, 아까 동전 3원이었는데 이제 4원으로 올랐습니다. 자, 슬라임 몬스터. 체력은 100 정도 되네요. 아, 여기에 클릭 데미지라고 써있는 거는 말 그대로 클릭을 하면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수치를 표시한 거고, DPS의 경우에는 damage per sec라고 해가지고 1초당 데미지를 뜻합니다. 예, 그래서 DPS가 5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는 1초당 데미지가 5씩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damage per sec의 줄임말입니다.
예, damage per second. 자, 10마리를 쓰러뜨려야 다음 레벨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보스. 아직 마음의 준비를 못했는데, 자, 빠르게 클릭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laughs> 예, 클릭을 엄청 빠르게 해서 그런지 지금 렉이 많이 걸리는데, 자, 다음 레벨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렉이 걸리면은 타이머도 천천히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좀 더 수월하게 보스를 쓰러뜨릴 수가 있습니다. 예, 참고로 알려드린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뭐 계속해서 몬스터를 쓰러뜨려 나가는데, 자, 400원 정도 모였는데 아직은 많은 게 아니죠. 우선은 이 동전이 다 떨어졌다가 이제 다시 낮은 레벨로 좀 들어가서 동전을 좀 많이 모은 뒤에 다시 가면은 돈을 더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자, 동전이 좀 4개씩 떨어지는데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레벨을 올리면은 10원씩 올라가죠. 이건 나중에 가면 진짜 중요하게 쓰여집니다. 나중에 20레벨 넘었을 때 동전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레벨이 낮은 몬스터에게 갔다가 다시 이제 올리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다 보면은 쉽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 편법이 있다고 하니까요. 예, 플레이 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전 몬스터에서 받았던 10코인이 여기로 들어온 동시에 20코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반디캠으로 지금 녹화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10분까지밖에 녹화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한 7분 정도까지만 녹화를 진행한 뒤에 나머지는 좀 설명하는 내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무기도 이렇게 또 끼고 데미지가 좀 많이 세졌죠. 이게 나중에 가면 진짜 많이, 많이 높아집니다. 막 1000만까지도 가기도 하고 1억, 10억, 100억, 1000억까지도 가기도 합니다. 한 38, 39레벨 그쯤 되면은 이 몬스터들 체력이 거의 억을 넘어서 조 단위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 <laughs> 얼마나 어마어마한 수치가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뭐 계속해서 몬스터를 쓰러뜨리면은 이제 이렇게 코인도 쌓이고 이 코인 모은 걸로 여러가지 아이템들도 더 강화를 시키거나 할 수 있습니다. 오, 아이스 골렘 몬스터군요.
자, 지금 6분 30초 정도 녹화가 됐습니다. 7분까지만 녹화를 한 뒤에 나머지 설명을 드리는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초당 데미지를 높이면은 더 훨씬 높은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진행을 해봤고요. 자, 이상 여기까지만 영상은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클리커 몬스터라는 게임은요, 이제 마우스 클릭을 통해 가지고 몬스터를 계속 쓰러뜨리면서 더 높은 레벨로 그렇게 가는 그런 형식인데, 처음 1레벨 때는 체력이 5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약하지만 나중에 30레벨이 막 넘기고 막 이럴 때는 진짜 세집니다. 막 억 단위까지도 가기도 하고요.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조 단위까지도 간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클리커 몬스터 리뷰였습니다.